마지막으로는 여러분이 이제 홀로서기입니다. 선박의 가장 안전한 지대는 어디일까요? 아무데도 가지 않는 겁니다. 항구에 정박하는 겁니다. 인간의 가장 안전한 지대는 어디일까요? 여러분 집일까요? 아닙니다. 무균실입니다. 어, 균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되는 곳에 있으면 됩니다. 하루에 호텔비보다 더 비쌀 겁니다. <laughs> 하루에 삼십만 원씩 여러분 수백억대 어, 재산이 있으면 그렇게 혼자 사시면 됩니다. 그렇게 안전하게 살아서 도대체 무엇이 좋겠습니까? 인간이라는 목적, 배라는 목적을 잃어버리는 거죠. 안전한 것만을 추구하다 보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아닙니다. 저는 아이엠에프가 닥치면서 어, 외신부 기자에서 구조조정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어, 인간이란 존재 그 자체가 철저하게 외로울 수밖에 없는 존재고 철저하게 저는 버려졌다라는 이런 생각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홀로 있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라는 것, 그러니까 나에게 인맥이 없다라는 것, 어, 부모가 가난하다는 것, 뭐 친인척들도 아무리 잘 살아도 소용없다라는 것. 그렇지만 남이 그렇게 나를 도와주지 않았다라는 것이 그때 너무 싫었는데요. 지금 돌이켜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거예요. 내가 스스로 내 삶을 주도적으로 어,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의 삶을 성취들을 단단하게 이룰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만의 홀로 서기를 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부리에 발톱에 피가 맺혀도요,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타인을 어, 원망하는 것으로 젊은 날을 인생을 낭비해서는 안 되겠죠. 철저하게 여러분이 홀로 서기를 해 나가야지 여러분만이 당당하게 삶이 일어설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홀로 설 수 있을까요? 홀로 서려면요, 철저하게 무리로부터 독립되어서 여러분이 극한 상황에 때로 한번 여러분 자신을 몰아쳐 봐야 됩니다. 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여러분의 한계에 부닥쳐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극한 상황에도 어떤 거라도 해보는 겁니다. 제가 가르쳤던 학생이 <laughs> 국토 정주를 하면서 교수님한테 카톡으로 이렇게 보내왔더라고요. 또 보내주고 싶다라고. 이 학생도 이렇게 보냈어요. <laughs> 패러글라이딩 하고 있다면서 저한테 이런 제자들이 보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여러분이 한번 스스로 삶을 일어서 보시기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실천 행동인데요. 여러분 금수저, 아, 시간이 거의 다 됐군요. 제가 또 바로 강의가 있어가지고요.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단순한 비교로 본다라면 이 금수저가 흙수, 저에게 따라잡힌다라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제 친구랑 비교를 한 겁니다. 철저한 저는 흙수저였고요. 전 재산이 제가 삼, 사천만 원이 아니라 저희 전 가족의 네 사람의 재산이 삼, 사천만 원입니다. 통장에 탈탈탈 다 털어도 이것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제 친구는요, 정말 어, 잘 살았습니다. 삼, 사십억 정도. <laughs> 공부도 잘하고 잘생기고 말도 잘하고 어, 여자애들한테도 인기가 좋고 <laughs> 어, 정말 결혼하니까 삼십 평대 아파트를 서울의 마포구에 딱 하니 이렇게 부모가 사주더라고요. 그때는 열 번을 밥을 먹으면 이 친구가 일곱 번을 사줬습니다. 지금은요? 제가 열 번 사면 여덟 번을 삽니다. 저보고 친구가 그럽니다. 어이, 잘 나가는 새끼, <laughs> 네가 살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어, 삶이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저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갔지만 오히려 이제 퇴보가 되거나 문제가 일어나는 경우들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예, 그런 것처럼 토끼와 거북이라는 우화는 백 미터에서 말도 안 되는 우화지만 여러분 인생이라는 사십이억 일구억 킬로미터를 달리다 보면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재능이 없는 사람일수록 여러분이 남과 비교하지 않고 꾸준하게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채팅창으로 반드시 여러분 오늘 느끼고 깨닫고 실천할 행동, 어, 이거 하나만큼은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주시고요. 제 연락처 오늘 일곱 가지 말씀을 드렸고요. 필요하시면 요거 화면 캡처 지금 바로 하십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일곱 가지 기억나시죠? 시스템, 열정, 비전, 진로 목표, 창직, 홀로서기, 실천 행동 절대 잊지 마시고 여러분 삶 속에서 실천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제 연락처입니다. 여러분이 어, 언제든지 여러분이 문의해 주실 수가 있으니까요. 화면 캡처해 두시고 연락 주시면 좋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배우고 느끼고 깨달은 이야기들 같이 한번 어, 채팅창으로 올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강의 어떠셨습니까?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만드는 강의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승현 학생이 이야기했죠. 고맙습니다. 채팅창으로도 여러분이 어, 그렇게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도 여러분 중요한 거는 지금 당장 떠오르는 여러분의 다짐입니다. 이 다짐이 결단을 하게 만들거든요. 그걸 스스로 오늘 한다라고 생각하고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진심으로 저도 강의한 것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내가 의지를 한번 다지는 힘이 될 테니까요. 그렇게 한번 올려주시는 것으로 오늘 강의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그냥 나가지 마시고 꼭 한번 여러분의 의지를 다지는 뜻으로 한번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이어트 하기, 어, 당연하죠. 다이어트요.
<laughs> 저도 나이가 들다 보니까 <laughs> 생각지도 못했는데 뱃살 속옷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 운동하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아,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중요합니다. 모든 것, 내가 가지는, 그러니까 작은 거, 별거 아닌 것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이 하나씩 변화를 실천을 하고 완성을 하고 달성을 하기 시작하면 다른 걸 하게 됩니다. 무기력증을 좀 극복할 수 있으면 좋겠다. 좋습니다. 그러면 단순하게 다짐하지 마시고 여러분 왕성하게 열정적으로 행동하게 아까 말씀하셨죠. 뭘 하더라도 걷는 것부터 당당하게 크게 자세를 딱 바로 하고 이렇게 여러분 크게 다리, <laughs> 팔도 쭉쭉 뻗으면서 다리도 쭉쭉 뻗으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냥 무기력하게 이렇게 가면서 열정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게 극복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또 다른 학생들 그 지금 열심히 쓰고 있죠? 나 의지와 다정, 다짐, 이걸 여러분이 하셔야지 여러분이 삶을 하더라도 어, 결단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선 작은 것이라도 실천해보자. 네, 좋습니다. 오, 한번 제가 여러분 요 컨트롤 P 맞나요? <laughs> 여러분 다짐한 것도 한번 보려고요. 여러분 다짐한 걸 제가 기록해 놨다가 여러분이 실천하고 있는지 다 확인할 겁니다. 그냥 강의라고 특강이라고 대충 듣고 빠져나가면 안 됩니다. <laughs> 다짐한 거 다 지키셔야 되고 제가 해놨다가 <laughs> 하고 있는지 불쑥불쑥 찾아가서 한성대 찾아가가지고 여러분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 다 물어볼 겁니다. 아, 잘하실 거죠? 이렇게 제가 화면 캡처 해 놓을 겁니다. 어, 여러분 약삭 빠르게 그냥 가면 안 됩니다. <laughs> 다짐 다, 다 해야 됩니다. 부지런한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다짐했다라면 해야겠죠? 아까 어디까지 캡처했죠? 음, 진로에 대해서 단순히 했었는데요. 음, 단순히 취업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멀리 바라보는 생각을 가지도록 노력해봐야겠다. 예, 좋습니다. 강의 너무 좋았습니다. 뭐든 끈기 있게 임하겠습니다. 에너지 얻어갑니다. 방 청소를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우선 작은 것부터라도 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찾아보고 끈기 있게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여러분이 이런 다짐들 잊지 마시고 진짜 작은 거라도 큰 게 아닙니다. 인생은 작은 것을 바꾸기 시작하면 이 작은 것이 이게 지렛대 효과가 돼서 큰 운명조차도 바꾸게 됩니다. 절대 그런 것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으셔야 됩니다. 인생에서 한 방은 없습니다. 한 방을 여러분 믿으시면 로또 한 방에 여러분 날아가 버립니다. 여러분 일 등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까? 인생 모두가 다 날아가 버립니다. 기반을 마련하시면 괜찮습니다. 일 등 몇 번 맞아도 <laughs> 괜찮으니까요. 단단한 인생의 기반, 지지대 만들어서 그릇을 만들어 나가시고 작은 것부터 여러분 삶의 변화를 실천해 나가시길 응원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커리어 코치 정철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호! <laughs>